저희 언코트 라운지, 언코트 바버샵과 같이 하시는 데인데, 바버샵 안에 이제 빈티지샵 같이 하신다 해서 또 한번 촬영 와봤는데, 여기 또 성수거든요. 근데 길을 찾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여기 Nothing Matters 바로 반대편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기 있네.
어디?
여기, 여기 위에 어, 언코트 라운지.
아, 근데 집 앞에 말이 안 보이네. 꽃태밖에 안 보인다.
네. 예, 예, 예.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언코트 라운지랑 언코트 바버샵인데, 여기 이쪽은 또 바버샵 하시면 되고.
음. 이 냄새가 좋네.
그러니까 난 바버샵이 너무 좋아.
그 이- 남자의 향기.
난 바버샵이 너무 좋아. 여기 또 데님이 되게 맛집이라고 하는데, 아니 셔츠도 되게 이쁘다. 우와, 나 살게. 음, 살게.
음, 오늘 오늘 돈을 많이 쓰네.
음. 오, 잠깐.
왜?
우와.
오, 어, 작네.
아,
살짝 터질 듯이 입어봐봐 한번.
어, 한번 해볼까? 이게 조화가 좋네. 칼로 조화가.
이거 폴로 골프도 있네.
폴로 골프. 근데 되게 옷들이 많고 깔끔한데?
작긴 하죠.
그러니까 여기 되게 귀엽다. 김유민 스타일이네. <laughs> 야, 네 스타일 맞잖아 지금. 어? 이래놓고 스타일 안 할 거야?
아니, 이거 하나밖에 없.
원래 하나가 두 개 되고 두 개가 세 개 되는 거야.
강력한 거야 그만큼.
기준이 하나 샀다고.
원래 새끼 치는 거야.
어?
근데 솔직히 사이즈 맞았으면 한번 도전해봐.
야, 김유민 스타일이다. 야.
이건 좀 귀엽다.
Real man don't read direction.
Directions.
야, 진짜 남자는 지도를 보지 않는다.
오, 괜찮은데? 이거자. 나네. 나 그래서 길을 못 찾잖아.
그거네. 안 읽고 그냥 물어보네. 야, 추억.
아베크롬비.
우리 세대의 그 강렬한 인상. 아, 근데 이것도 멋있다. 이 특유의 원단감이 있었어. 아베크롬비 특유의.
얇잖아, 엄청. 그리고 부드럽잖아.
근데 뭔가 촉촉한 느낌.
어, 어.
어. 요새 또 링거티가 요새 핫하죠.
오, 이거 예쁘다.
어?
이거 김유민 스타일이다. 인정? 이거 진짜 김유민 스타일이죠? 걸렸죠, 지금?
내가 입고 볼 거.
와. 뒷면도 있어?
오.
야, 멋있는데? 또 캘리포니아가 서핑의 그거잖아.
오늘 내가 야,
근본이잖아.
오늘 양복
스투시도 여기서 출발한 거 아니야?
가봤어 여기?
아니 덜 봤는데?
아니, 진짜 멋있는 게 너무 많은데?
아니 데님이 미쳤는데 그냥?
아니, 이게 진짜 쾌적하고 좋다.
어. 와, 나 샴브레이 셔츠 살래.
오, 니 잘 어울리겠다. 오, 괜찮은데?
이, 이 제인인데? 난, 난 제인.
니 잘 어울릴.
야, 사이즈 괜찮은데? 오늘 더운데? 이거로 그냥 환복하고 싶은데?
인정.
더워 죽겠는데?
개추.
이게 더 이쁜데? 가슴이 뛰는데 오늘? 와. 아니 좀 작겠다. 어, 어깨가 작다. 아니.
랭글러.
Made in 유에스에이.
어딨어?
응.
아,
아, 얘가 이쁜데?
얘는 너무 too much지 않나?
어? Too much라고. <laughs>
이건 얼만데? 음,
빵끝? 와, 미쳤다 얘.
약간 그거 스타일이다. 옴니 스타일.
음. 아니 데님들이, 데님들이 이거는 찐일까? 진짜 옛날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네, 엘브이씨네. 와, 더블 알엘, 더블 알엘 chino 팬츠, fatigue, 헤링본 트윗. 사이즈 딱 좋을 것 같은데. 요렇게
너무 작다.
어? 근데 작긴 하네.
젖꼭지 다 보이는데.
요렇게 입으면 미치겠는데.
괜찮다.
이야, 성수의 희망.
인정. 오늘 성수의 희망을 봤다.
그러니까
뭐야?
범진 직접 제작을 하시는 건가? 아니 이쪽도 야, 상태가 좋아.
이것도 색깔 예쁘다.
그러니까 랭글러, 내 사랑 랭글러.
랭글러 없잖아.
블루벨.
어.
셀비지네?
그런가 봐. 되게 이쁘다 얘. 올드한가?
네가 좋아하는 색깔은 아닌데. 근데 랭글러가 약간 좀 이런 색깔, 이 약간 딱 랭글러의 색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음, 녹 색깔 살짝.
약간 뭔가 조금 특이해, 색이.
아니, 내 사랑 리.
이건 색깔 예쁘네.
오, 이거는 일구사오 모델이라고 하는데 복각이 아닐까?
카우보이.
이야, chain stitch에 selvedge에. 어, 이거 이쁜데? 뭔가 색깔이 기장이 좀 기네.
음.
넌 막 심장이 뛰지 않니 지금? 아, 와, 아니.
통도 좀 넓은 편이던데.
야, 얘를 그 엔지니어 부츠랑 입는 상상 해버려.
얘는 잘 어울리겠다.
살짝 워싱 들어간 더블 알엘.
살짝이 아닌데?
기장은 얘가 좋네. 안 되겠다. 나 또 좀 살게. 미안한데.
소신 발언 하나 해도 될까?
과해?
아무리 더블알이라도 이 정도 워싱은 좀 과한데? 살짝 임의적인데?
그건 인정할게.
좀 비판적인 시선으로.
이건 deadstock 아니야?
이거 근데 떼야 되는 거야, 원래?
빼야지.
아니지.
간지나지.
떼면은
와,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여기.
아니, 더블 알엘 많다.
아, 난 얘를 입어보고 싶어. chino 팬츠. 아, 여기 봐봐. 사이즈가 있네. 삼십에서 삼십일.
아,
그러네.
그래서 막 넣으면 안 되겠다.
근데 여기는 딱 그거네.
음, 그러네.
남성스러운 옷 데님들이 많네, 대부분. 니랑 내가 잘 안 입는. 구분을 좋아하는 색 더블 알엘이네.
근데 얘도 좀 기네.
그러네.
얘 많이 기네.
응. 오, 검은색 더블 알엘도 있네.
약간 슬림 핏이다 얘는.
응. 오공일, 오공오 말고는 없나? 더블 알엘도 이게 있었구나. 이건 좀 멋있네.
와, 이건 뭐야?
구근우가 참 좋아할 것도 많네.
아오야마? 일본 데님인가 보네.
다 살짝 오공일에서 오공오 사이 정도의 핏들이네.
음,
근데 여기 리바이스, 더블유알엘 이런 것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브랜드가 많다.
음.
신발 워싱.
야, 너무 너무 이쁜데 이 룩 자체가.
응? 딱 보니까 셔츠만 사겠네.
이 신발이 예뻐, 나.
작지 않아?
칠십이야.
진짜?
응.
생각보다 작아 보인다. 근데 유발이라서 그런가? 되게 애기 신발 같이 생겼는데.
내 거, 지금 내가 신은 것보다 크잖아.
그거 이미 그거 끝났다 임마. 검열 끝났다 임마.
다 그냥 여기 네가 좋아하는 느낌이던데?
이 더블알엘이 뒤에 백 포켓 문양에 따라서 핏이 다르대.
음.
그러니까 핏별로 이게 정해져 있는 거지.
음.
로우 스트레이트라는 모델은 어 이렇게 생겼.
아, 여기 문양이 이게 아니라.
어 이게 뭔가 밑위가 짧은 것 같아. 근데 통은 또 낙낙한. 어, 괜찮은데 사이즈?
그러네. 사이즈 괜찮네.
어, 얘 한번, 얘는 거의 새 건데? 이건 새 건 deadstock이네. Deadstock이란 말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번 얘 킵 해놓고.
데드스탁이
말씀 중에 죄송한데 얘가 미쳤는데요.
너무 과한데? 네 스타일 아니잖아 이런 거.
리더 좀 해보고 싶다 할까? 아, 요거는 이제 스트레이트 레그라는 핏일 텐데 얘는 또 핏이 더블알 중에 제일 넓, 넓은 것 같더라고.
어, 그렇네. 어허. 음, 그러네. 밑단이 넓네.
음.
왜 여긴 안 봐?
어?
여기. 여기도 있잖아. 바지.
지금 아직 순서가 아직. 아니 얘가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뭐야 얘는? 리바이스야?
구십 년대 오공오 삼십육에 삼십육. 아, 이게 밑단이 살짝 chino 팬츠처럼 막혔.
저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마감이
특이하다. 이쪽도 얘는 진짜 팔십 년대 같은데?
뭔가 폰트들이 셀비지네.
어, 어. 셀비지네. 체인 스티치에다가 아, 아니네?
빅이네.
<laughs>
엘브이씨야?
엘브이씨네?
나는 이게 좀 눈에 띄네. 갈색 바지가.
요거?
응.
와, 근데 여기 진짜 요런 문화를 즐기시는 분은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머리 자르러 왔다가 그냥 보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바버샵 다니는, 다니는 분들은 한 번쯤 와보셔도 좋지 않을까. 머리 자르는 김에 그냥.
오늘 나 하나 갈, 갈지도. 음.
진짜로?
어.
좀 가격대가 있는데?
어쩌라고.
이거 입어줘.
그리고 이것도 이쁘더라고.
날 모델로 써보는 거야?
응.
약간 더블 알엘이지만 일본스럽기도 해.
빔즈 캐피탈 이런 이 카라를 밖으로 빼, 빼보는 건 어때?
어.
그래? 마음껏 해요. 나 오늘 남자 됐으니까.
이야, 멋있다. 약간
뭔가 옷 잘 입는 사람 같아.
그러게, 오늘 입고 온 걸 다 교환하고 싶네.
이게 뭔가 딱 여름에 냉방병 있는 사람들.
이게 사실 조끼가 좋은 게 이렇게 좀 간절기에도
음.
음.
가볍게 입을 수도 있고 겨울에 그냥 이너로 입을 수도 있고.
맞아.
이거 안 가?
좀
이거 예쁘긴 하다.
안 가면 내가 간다?
괜찮다.
안 가면 내가 가.
갈 수 있는지 좀 봐도 될까?
안 갈 듯? 이거 가는 순간 여기 top one 될 수도 있어.
봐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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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 정도야?
이것도 더블 알엘이었네.
아, 이거 괜찮은데?
여기 워싱이 뭐야?
이거 멋있는데?
미쳤는데?
난 이게 멋있는데?
허리가 작다. 또 더블 알엘 여기 봐봐. 이쪽까지 스티치가 있다. 이렇게.
어, 그러네.
음.
미친 거야 그냥. 아, 이쪽도 아직 못 본 게 너무
이쪽도 장난 아닌데 지금?
보물을 찾아놓을게.
많아. 야,
더블알엘 데님 자켓.
야, 와, 구구는 이거 못 참는다 이거.
이거 사이즈를 모르겠네.
이거 구구는 스타일인데 지금.
야,
와, 미쳤네. 더블 알엘이네 이게. 구십 년대네. 구십 년대 더블 알엘 별이 세 개래.
와,
Made in 유에스에이잖아 이거.
음, 야,
오케이, 다.
다 아는 거야?
한번
어, 이거, 이것도 팔십 년대 같아. 이건 진짜 팔십 년대. 그냥 진짜 팔십 년대야.
과연 이번에는 맞을지.
어? 칠십 년대네.
진짜?
칠십구 년도 거네.
이야.
공장 번호가 하나거든.
보자, 공장번 하나인 거.
육 번. 아니, 셀비지겠는데? 야, 돌아간 거 보소.
이거 얼마야? 이건 진짜 가치가 있는. 어?
어, 괜찮은데? 아니, 가격 괜찮잖아.
칠공스까지? 어, 많다.
아니, 이런 게 그냥 말려있다는 게 나는 참, 그러니까 이런 게 그냥 여기 있는 거잖아.
어. <laughs>
하, 대박인데? 내 허리가 너무 작네.
허리 몇인데?
허리가 표기 사이즈는 삼십일인데 수축이 좀 돼서 이십구, 이십팔 되는 것 같아.
가능할 것 같은데?
내가 가능할 것 같다고?
나.
아, 네가. 나 이제 더블 알엘들 좀 입어볼게.
입어보게?
어.
반팔티 넣으니까 핏하게 딱 입을만.
음,
근데 좀 불편하긴 해. 근데 크롭 해가지고 예쁘긴 하네. 뭔가 작은데 착용감이 딱 맞는데 뭔가 품은 좀 큰 느낌?
달라?
일반적인 그거랑 좀 달라. 느낌이 딱 착용감이. 착용감이 좀 달라.
아니, 쫀쫀하게 감기는데 그냥? 거울을 좀 볼게. 색감이 조합이 좋다. 이렇게. 오늘 좀 급발진 좀 할게.
근데 그건 어차피 못 사.
자, 나 자극하지 마. 아까, 아까 할부 때려서 괜찮아.
난 널 알아.
미안.
일 세대는? 삼십육 이 정도 되려나? 사이즈?
삼십팔.
삼십팔.
들어는 가냐?
안 들어가지. 사십 대야 겨우 들어가.
야, 이거 팔 워싱 봐.
그러네. 어?
슈가케인.
이 세대. 얘는 좀 사이즈가 괜 조금 더 그래 백 느낌이네 얘는.
조금 아까보단 어
어? 괜찮은데?
그러게 슈가케인이면 그래도
근본 있지.
응.
아직 많이 안 입은 듯한 느낌이네.
음. 나쁘지 않은데 이거? 나는 물론
특이하다.
리네.
어, 카우보이 자켓 그런 건가 본데?
이거는 근데 셔츠, 자켓이라고 하기엔 좀 얇은 편이긴 하네.
어, 약간 얇은 자켓이네. 신기하네, 얘는 또.
음. 이게 되게 신기하게 돼 있다. 야, 근데 이 더블알이 폭력적이네.
어.
인정.
여기에?
어.
진짜로?
여기 더블알에 여기 밑에 더블알에까지 딱 하면은 이게 진짜 폭력이지.
어때?
이게 폭력이지.
이게 칠십이라고? 예쁘네. 한번 신어볼까? 난 뉴발 신발 한 번도 안 신어봤거든. 색상은 처음부터 이렇게 나온 건가요?
스웨이드 블루였었는데 약간 인디고처럼 페이드 되는 거예요.
어.
오.
그래서 이게 묘한 매력이 있어서 지금은 이제 안 나오죠. 저 유발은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커스텀 메이드로 만들었던 거고, 그 청바지도 제가 원래 그 청바지 디자이너였었거든요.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퍼런스로 모았던 거라서, 그러면서 이제 저희 샵에 이제
아.
네.
저희 피비 브랜드식으로 해서 범진이라는 분도 만들었고, 제 이름이 범진이거든요.
아.
제가 제 범진 청바지 맨 처음 만들었던 게 얘였어요. 얘는 일본에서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selvage 한 절로 만들어서 스무 몇 장만 만들어서 그런데 판매하려고 만든 건 이게 이번이 처음이었고, 그래서 어쨌든 저런 청바지 같은 경우 이제 시간이 있고 제가 이제 모았던 거니까 저거의 가치를 낮출 수는 없는데, 이런 만든 바지 같은 경우는 또 제가 있던 브랜드들이 약간 에스피이 브랜드였었거든요.
네.
지금 이 소재 같은 경우는 selvage 소재를 썼는데 육 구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이 정도는 사 구 정도로 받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고, 왜냐면 made in 베트남이고 아주 나쁜 소재는 아니지만 그 정도면 그냥 소비자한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인데, second shop이라는 표현을 제일 많이 쓰고 싶고, 청바지는 조금 빈티지스러운 게 많지만 상의류 같은 경우는 조금 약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서 second shop이라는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 빈티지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아.
뭐 부족한 게 되게 많고 자주 좀 관심 가져주시면 계속 좀 업그레이드되는 모습 보여드리고.
근데 이 색깔은 무슨 색상의 바지랑 입어야 될까?
청청이면 또 살짝.
그러니까 신발의 색깔이 좀 세가지고.
음. 뭐랑 신어야 될까?
근데 얘도, 얘도 이쁘더라고.
맨 왼쪽?
응. 이소 거네.
저 뉴발을 어, 뭐랑 신, 신어야 될지 모르겠어.
와. 추억의 게임인데?
그러네.
이거 인정이지. 앵그리버드 인정이지.
저런 티가 나왔었구나.
얘가 개세잖아. 폭탄. 얘는 뭐 없지.
뭐 없음.
얘가 꺾는 애고.
어, 저게 맨 처음 게임 나왔을 때 혁명이었는데.
야, 그치. 스마트폰 첫 게임이었잖아, 거의.
음.
어, 이거 똑같은 게 두 개네? 요거. 똑같은 게 두 개 아니야?
어, 그러네.
사이즈가 다른가? 라지. 얘도 라지네? 똑같네? 어때?
귀여워.
둘이 근데 색깔이 조금 다르네.
얘로 가야지.
얘가 조금 더 빠졌네.
음, 음.
맞지?
약간 길장 길던 거.
괜찮은데?
근데 허리가 좀 크다. 엉덩이 좀 어때?
살짝 오네.
근데 이 자켓 참 마음에 든다. 이게 이게 참 마음에 들어.
응. 예뻐.
내가 가도 될까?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니 사고 싶은 거 아니었어?
아니, 나는 근데 그렇게 핏한 걸 잘 안 입으니까.
아하. 이 색깔 잘 어울리니 나한테?
니 원래 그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니 저번에 리 이거 리를 샀을 때는 색깔 안 어울린다.
뭐 그렇게 잘 어울린지 모르겠긴 해.
지금?
아니, 그 색깔 자체는 옷 핏은 딱 네 거긴 한데.
어.
어, 이게 진짜 이쁘다 근데.
새로운 구도.
어?
새로운 구도로 찍어볼게.
아, 똑딱이야 심지어? 근데 이 똑딱이 약간 단추 퀄리티도 상당한데?
응, 그렇더라고.
단추까지? The 더블 알엘 Company. 이 조끼용 단추가 아예 나오나 봐.
그러네. 베스트라고 적혀있네.
어, 베스트로 적혀있어.
두 개 못 간다. 어, 두 개 못.
이건 안 사?
그것도 고민 중이야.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민 중인 거임?
아니, 그건 아니지. 얘는 갈 거면 같이 가야지.
내 생각에는 근데
얘는, 얘는 무조건 사는 거야, 그럼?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내 생각에 얘가 제일 낫고 그 다음 바지고 그 다음 얘야.
그럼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
오, 괜찮다.
음.
야, 괜찮다.